실을 50에서 70cm로 자르고 실끝을 살짝 잡은 후 다른 한 손으로 한 가닥씩 필요한 만큼 뽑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바늘에 실 끼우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세 가닥을 뽑아서 정리를 하고 실끝을 조금 접습니다. 접은 실 안에 바늘을 넣고 엄지와 검지로 잡은 후 바늘만 세게 뺍니다. 그리고 엄지와 검지로 접힌 걸 조금 보이게 한 상태에서 바늘 구멍에 넣고 한쪽은 짧게, 한쪽은 길게 두는데 이때 짧은 쪽은 10cm 이상 두고 사용을 합니다. 시작 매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긴 실의 끝을 왼손 검지 위에 올린 후 그 위에 바늘을 올려 십자가 모양을 만들어요. 여기에 실을 위로 2번에서 3번 정도 감아 엄지와 검지로 잡고 바늘만 위로 뺍니다. 그럼 시작 매듭이 생기는데요. 매듭은 짧게 가위로 정리를 해주세요. 수틀의 원단을 고정해 보겠습니다. 수틀의 나사 부분을 돌리면 바깥쪽 틀과 안쪽 틀이 분리됩니다. 안쪽 틀을 바닥에 내려놓고 원단을 올린 후 바깥쪽 틀을 끼우세요. 이때 바깥쪽 틀이 뻑뻑하게 들어갈 정도로 나사를 조절한 후 끼우고 원단을 팽팽하게 조금씩 잡아당겨 조절하는데 도안이 변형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조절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나사를 조여 고정합니다. 자수를 다 놓았거나 실을 갈아야 할 경우 끝매듭을 만들어야 합니다. 수틀을 뒤로 돌려서 바늘에 실을 2번에서 3번 정도 감아 바늘을 빼면 끝매듭을 만들 수 있어요. 이 끝매듭도 짧게 가위로 잘라 정리를 해주세요. 원단들은 수축률이라는 것이 있어서 자수를 놓기 전에 선세탁이라는 것을 해줘야 해요. 그래야 자수가 완성이 되고 물세탁을 했을 때 자수 주위의 원단들이 울지 않습니다. 선세탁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찬물에 10분 정도 원단을 담갔다가 뺍니다. 이때 절대 손으로 비틀어서 짜면 안 됩니다. 그 원단을 마른 수건에 올려놓고 물기를 뺀 후 음지에서 말리고 다림질하여 마련하면 됩니다.